좀 미움을 당할까봐 이렇게 찾아가서 한 경우도 있어요. 있었죠. 계속 있었죠. 근데
스승의 날이라는 자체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백화점 쇼핑백을 챙겨 들고 학교 안으로 들어가는 학부모들.
5월 15일 스승의 날이 언제부턴가 부담스러운 날이 돼버렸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갔다가 안 갔다 그러면 엄마 선생님이 자꾸 꼬집어 뭐.
선생님들이 가장 싫어하는 품목이 꽃바구니래요. 처치 곤란이라나요?
아버지들이 야산에서 직접 꺾어 손수 만든 회초리 몇 다발을 교장 선생님께 전달합니다.
이 회초리는 우리 학급에 늘 걸어놓고 매 수업 시간마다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을 기쁘게 해드리겠다며 전교생이 자진해 준비한 무대.
아이들이 마련한 깜짝 이벤트에 담임 선생님의 얼굴에는 함박 웃음이 피어납니다.
오늘 전국의 각 초중고등학교는 줄다리기 등을 하며 사제간의 마음의 벽을 허물었습니다.
특별한 날만 정해서 이런 행사를 하는 게 좀 아쉽고요.
학생들한테 보다 더 참된 스승이 될 수 있게끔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선생님들 속 많이 상하게 해드린 거 죄송하고요.
선생님께 더 공경심을 발휘할 수 있는 멋진 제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laughs>